안녕하세요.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한테 보통 판매하는 PC 사양입니다. 요즘은 이제 만 사천사백 에프에다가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 팔 기가 제품을 많이 장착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드리면은 이제 보통 웬만한 게임 같은 거라든지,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가더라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사양이 되지 않겠냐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 정도 장착을 해드리고, 나중에 이제 또 추가로 십육 기가를 또 장착할 수 있는 거니까 최대 삼십이 기가짜리로 쓴다는 생각을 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엠에스아이 제품을 좀 많이 쓰고 있어요. 육백 디엔이라는 제품인데 안정성 상당히 좋고 팔십 플러스 규격에 딱 맞는 파워거든요. 이렇게 제품들을 만들 때는 오픈 테스트를 해가지고 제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하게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케이스 조립을 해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만 사천사백 에프가 워낙 가성비가 좋게 나오고 있고, 현재 오천육백으로 사가신 분도 계시지만은 그래도 인텔 씨피유에서 만 사천사백 에프의 가격이, 어, 워낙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천육백보다는 만 사천사백 에프로 그래도 게임하신 분들이 좀 쓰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성능도 물론 만 사천사백 에프가 더 낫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꺼내든 메인보드가 이제 에이치 육백십 보드가 되겠고요. 그 중에서 이제 지금 조립하고 있는 제품은 애즈락의 에이치 육백십 엠 에이치디브이 디 파이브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타입 C 포트까지 유에스비가 달려 있으니까 어, 확장성이라든지 어떤 편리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없고, 그리고 케이스는 대부분 유이십을 많이 쓰는데 저희는 유삼십으로 조립을 하거든요. 그래서 유삼십으로 조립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어, 큰 사이즈의 육천육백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더라도 넉넉한 공간을 보여줍니다. 특히 사이드에서 나오는 어항 케이스의 사이드에서 나오는 쿨러하고 간섭이 전혀 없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통풍에 문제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작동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쿨링에 크게 간섭받지 않고 그래픽카드가 길게 장착이 가능하고, 또 유삼십에는 그래픽카드 가이드가 또 주어지다 보니까 그래픽카드 가이드를 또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